아무것도 안 했어.
더 깎고 싶은데. 다음에 또 깎지 뭐. 봄아.
봄아, 무슨 학대하는 줄 알겠다.
봄아, 봄아. 봄아.
음, 아휴.
으, 으, 이놈 새끼 이걸 숨겨놨었어? 지 무게 잃는다고 지금 슬픈가? 응. 응? 이것도 별, 여긴 또 별로 안 자랐는데. 응. 확실히 뒷발은 많이 안 자라, 얘가.
아이고, 심기 불편해.
응. 얘는 숨겨진 그건 없나? 뒷발에는? 근데 뭐지? 얘가 왜 아무도 썼는데 왜 냄새 안 나지? 음, 음, 고마워. 음. 알겠어, 알겠어. 간식 먹자, 간식 먹자. 간식 먹자. 간식 먹자, 간식 먹자. 아이고, 아이고.